삼백육십이 장 주여 복을 주시기를. 주여 복을 주시기를 마른 땅에 비 내려 풍성하게 함과 같이 은혜 내려주소서. 내게도 내게도 은혜 내려주소서. 나의 마음 주를 떠나 죄에 빠져 갈 때에 은혜로신 아버지여 나를 잡아주소서. 내게도 내게도 은혜 내려주소서. 온유하신 나의 주여 내 손 잡아주시고 주의 은혜 갈망하는 나를 불러주소서. 내게도 내게도 은혜 내려주소서. 전능하신 성령이여 나의 귀를 밝히사 능력 있는 주의 말씀 바로 듣게 하소서. 내게도 내게도 은혜 내려주소서. 변함없는 주의 사랑 영원 무궁하오며 풍성하신 주의 보혈 나의 맘에 넘치네. 내게도 내게도 은혜 내려주소서. 아멘.